퍼티맨입니다. 아, 자, 오늘은 일 인칭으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아, 각도가 잘 나오려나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잡아볼 곳은 이렇게 좁은, 좁은 면, 좁은 면 퍼티하는 방법. 이게 폭이 한 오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위아래. 자, 일단은, 어, 거의 빡빡 긁을 건데요. 타카핀 자국 먼저 잡아줄게요. 타카핀 자국을 먼저 잡는 이유는, 예, 타카핀 자국은 이제 빡빡 긁어도 되니까 살이 안 올라가게 먼저 잡아놔야, 음, 나중에 이제 이 아래쪽은 또 살을 살짝 올릴 거거든요. 왜냐면 여기 조인 자국이 있기 때문에 망사를 걸어 놨어요. 근데 이런 데 먼저 잡아 놓으면, 어, 위에 또 나중에 잡으면서 건드려지니까 살이 올라간 부분들이, 예, 살을 올릴 필요 없는 위에 먼저 타카핀 자국 먼저 잡고, 어, 아래쪽은 나중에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건드려지지 않고. 자, 어, 이게 손이 많이 가요, 좁은 데가. 자, 이렇게 잡고, 조금 이런 곳은 조금 좁은 면 잡을 때는 묽게 쓰기보다는 조금 되게 쓰시는 게 좋아요. 지금 이게 칠이 조금 묽게 되어 있는데요. 너무 묽으면은 자꾸 흘러내리거든요. 또 어느 정도 숙달이 되면 그나마 괜찮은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묽으면은 어렵습니다, 잡기가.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좁은 면 할 때는 조금 된 칠로, 퍼티로, 어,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자꾸 건드려지잖아요. 이렇게. 음, 조금 있다가 된 걸로 한번 해볼게요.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지. 지금 조금 묽은 칠이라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어, 샌딩을 한번 하고 하시는 게 좋아요. 될 수 있으면은 한번 샌딩을 살짝이라도 대충 하고 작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일단 그냥 먼저, 어, 뭐 해보고 있는데 나중에 안 되면 저도 사포를 한번 치고 작업을 해볼 생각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맞죠? 반대로 또 한번. 음. 너무 지금 칠이 좀 묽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칠을 좀 된 칠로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빠데를. 이렇게 힘이 상당히 많이 가죠. 좀 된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지금 묽어요. 좁은 데 할 때는 묽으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안에서 좀 된 걸로 사용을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조금 약간 묽네요. 물이 좀 들어가 있었는지 좀 묽어요. 칠 자체가. 아래쪽에 된 게 있는데 안 퍼집니다. 잘. 에이. 아까보다는 좀 되니까 한번 써볼게요. 그냥 물을 안 타고, 예, 이렇게 좁은 면을 할 때는 그냥 물을 안 타고 하셔도 돼요. 사실 힘들지 않거든요. 면이 좁으면. 이렇게 그래도 묵네. 아까보다는 그래도 조금 되졌어요. 이런 식으로. 타카 자국은 굳이 살을 올릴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빡빡 훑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살을 좀 올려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올려주고 다시 훑어줍니다. 이렇게.
똥 한번 띄고 이렇게 조금 모서리로 떠, 뜨는 거예요. 떠서 이렇게 모서리를 떠서 잡아주고 딱 긁어서 당겨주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 이렇게 해주고 좀 된 걸로 써. 어? 여기 잡을 때 좀 된 걸로 써.
된 거?
어, 너무 묽은 거 지금 묽어.
되게?
어, 좀 된 걸로 해. 된 거를 아예 빼놔. 아예 안 마른 걸로 써. 그게 나을 것 같아. 한 번에 끝날 것도 잘못하면 두 번 해야 되는 경우도 생기니까 아예 된 걸로 쓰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좁은 데 할 때는 굳이 묽은 퍼티를 사용할 필요가 없어요. 더, 더 힘들거든요, 사실은. 묽으면. 이렇게. 자, 바깥자리 먼저 잡고, 아, 이제 긁어야 되는데.
근데 뭐 이런, 이런 걸 이렇게 많이 만들어 놨어?
유리가 필라테스니까 유리 들어간다고.
칠 안 한 걸로 그냥 다른 걸로 하지.
필름 다 놓으면 좋은데 씨, 이것도 유리 달면서 또 스트레칭 하는 거야.
칠 말고 다른 거 없나? 실림 말고? 와, 이거 만드는 것도 시간 많이 걸렸겠네. 목공이.
음, 안 좋은데 깨질 텐데 금방.
그냥 얘도 개념이 다 도장 현장에서 만들고 하는 게 싼 줄 알아.
아니, 도장으로 하면 좋긴 하지 우리한테는. <laughs> 좋은데 이게 오래 갈까? 금방 깨질 텐데.
하다가 다 녹았어.
음, 금방 이거 그러니까 다른 재질로 해야 돼.
유리 닮아도 다 스크래치 내는 거지.
이거는 하면 안 되고 갈바로 싸든가 이렇게 나와 있는 거라도 갈바로 하든가 해야지.
이 뒤에도 하나 있어.
하,
맞지?
다리 아프다. 아우. 자, 우리를 어, 두 사람을 부른 이유가 있었어요. 이게 이렇게 많으니까 쪼그리고 해야 되니까. 자, 하는 거 보십시오. 저. 제가 알려준 대로 안 하잖아, 그 친구는. 헤라 크기도 자기, 자기 거만 한 걸로 코딱지만 헤라로 하고 있습니다.
신장에 다 씻어갖고
쭉쭉 큰 걸로 해야 되는데 저거를 그냥 코딱지만한 헤라로 하고 있네. 확 그냥.
하나 내가 다 자기 거 만들어놨어.
에휴. 자, 이런, 이런 거 할 때는 어, 이런 식으로 뭐 그렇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거든요. 어차피 뭐 살이 많이 올라가는 부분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쭉쭉 적당한 크기로, 크기의 헤라로, 너무 작은 걸로 하면은 너무 시간 많이 걸리니까 적당한 크기 헤라. 자, 지금 약간 됩니다. 네, 바닥이 약간 된 걸로 지금 갖고 와서 하고 있는데요. 확실히 묽은 거보다는 확실히 나아요. 떨어지는 것도 덜하고 이렇게 확실히 낫습니다. 여기 있다. 어.
이렇게 식으로. 이렇게 좁은 면 살을 올리기가 사실 어려워요. 더 넓은 데 올리는 것보다는 음, 이렇게 좁은 면 살을 올리는 게 훨씬 더 어렵습니다, 이게. 자, 위에 먼저 긁고, 이렇게 올려주고, 그다음에 아래쪽. 자, 자, 당기고, 퍼티를 좀 빨리 배우시고 싶으면 어, 하기 어려운 곳들 있잖아요. 그런 곳들을 본인이 직접 하세요. 네. 그래야 빨리 늡니다. 어려운 부분들을 많이 해본 사람들이 잘해요. 말해도. 네, 남들 하기 편한데 그런 데만 네, 찾아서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음, 빨리 안 늘어요. 그래서 좀 난해한 곳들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일부러 찾아, 찾아가지고 하십시오. 하기 어려운 곳들을 먼저 어, 본인이 먼저 하시면 빨리 늡니다. 일이. 쉬운 데만 맨날 하고 있으면 실력이 제 생각에는 빨리빨리 늘질 않거든요. 좁고 뭐 이렇게 어려운 부분들 있잖아요. 난해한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많이 할수록, 많이 해볼수록 어, 퍼티 기술이 더 빨리 늡니다. 남한테 미루지 마시고 어, 그런 부분들 있으면 먼저 하려고 하고 해야 남보다 빨리 배울 수가 있어요. 편한 부분들은 누구나 다, 네, 다 하잖아요. 하기 좋은 부분들은.
아, 다리 아프다. 자, 여기까지 하고 마감을 해볼게요. 아유, 음악 좀 이따 틀어요. 음악 누가 트는 거야? 좀 이따 틀어. 음악 틀으면 이 영상 못 올려. 다 끝났어 이제. 잠깐만 기다려요. 자, 여기까지 다 아래쪽은 다 된 것 같아요. 야, 양이 상당히 많네요. 아래쪽 양이 상당히 많습니다. 하, 어려운 부분이에요. 이 아래쪽이. 예, 될 수 있으면 이런 부분들은 조금 한 살이라도 젊은 분들이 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나이 먹고 배 나오신 분들은 좀 진짜 힘들어요, 쪼그리고 하는 게. 자, 좁은 면 퍼티하는 방법을 한번 오늘 촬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예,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